아미오 자연담은 간식 삼 종.
오늘의 키워드 따단, 자연입니다. 자연. 반려동물을 위해서 바르게 자라길 바란다는 마음으로 자연의 건강함을 가득 담은 습식 사료인데요. 이거 제가 제 돈 주고 샀어요. 풀무원 아미오. 맞죠? 맛이 세 개인데 황태 초록잎 홍합, 그게 무릎 관절에 좋아요. 이걸 먹인다 그래서 관절 영양제를 안 먹여야 되는 건 아니에요. 굳이 이제 잘 안 먹이고 있다면 이걸로 해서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두 번째 맛은 닭고기 비트인데 혈관 건강. 닭고기 같은 경우에는 뭐 워낙 뭐 호불호 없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연어와 양배추. 연어 같은 경우에는 눈물, 그리고 양배추 같은 경우에는 그 소화, 장 건강. 이거 되게 잘 만들었다라고 얘기를 하냐면 에어스팀 배출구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부어 올랐다가 알아서 스팀이 빠지게 되는 거예요. 삼십 초 정도 데우시잖아요. 그러면 향이 싹 올라와서 기호성도 높고, 꼭 돌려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집엔 전자레인지 없는데? 그냥 먹여도 됩니다. 바로 한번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닭고기와 비트. 어, 음수량 보세요. 물 쭉 나오는 거 보실 거예요. 초록잎 홍합입니다. 어? 얘는 왜 음수량이 차이가 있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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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요? 연어 양배추 쪼물쪼물해서 이게 좀 으기지게 나올 거예요. 근데 되게 중요한 게 향이 되게 좋아요. 저희가 이거 서브 상품으로 너겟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insect 너겟, 두부 너겟, 두부 생선 너겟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insect 같은 경우에는 단백질 함량이 높아요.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두부 너겟, 풀무원이 두부 잘 만들잖아요. 어, 이거 궁금한 게 이거 사람 먹는 두부로 만드나요? 아, 맞대요. 그리고 두부 모양 네모나게, 두부 생선 너겟 같은 경우에는 생선 모양, 생선 너겟 같은 경우에는 어, 비릿한 향이 있어서 애들이 조금 더 좋아하기는 해요.
어, 맛있었어. 더 줘.
처음 뵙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풀무원 아미오 피엠 안재인입니다.
이게 음수량 차이가 있는데,
아무래도 원재료를 그대로 조리하다 보니까 수분 함량이 차이가 있긴 한데 칠십 퍼센트 이상 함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조건이 어떻게 되나요?
아미오 자연담은 간식 삼 종 원 플러스 원, 그 다음에 영양식 삼 종 원 플러스 원 이 주간 진행합니다.
우리 중에 가장 좀 주력이다, 그거 원 플러스 원으로 해서 사면 괜찮을 것 같다 하시는 거 있어요?
애견들이 닭고기를 좋아하다 보니까 닭고기와 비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음.